내 모자 사줬다고 바로 썼네.
이거 패션이 팔십 년대 패션 그런 느낌 나지 않아?
어,
봐봐. <laughs> 머리 가발 쓴 것 같은 그런 머리에 모자에 <laughs> 양말 어때? 봐봐. 괜찮아? 왠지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
어울려.
왜 이러는 걸까요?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루팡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해루 빵빵! <laughs> 짧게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굉장히 날이 추웠다가 지금 굉장히 따뜻해졌어요. 혹시나 또 낙지가 있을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낙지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 아마 오늘이 낙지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는데, 일단은 이곳은 그래요. 이곳은 오늘 아마 마지막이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여러분 들어가서 열심히 한번 또 돌 들춰보고 쩍벌이, 뭐 유영이, 낙지 흔적 이런 거 다 찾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추운 날에는 집에 계세요. 제가 밖에 나가서 바다 상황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함께 바다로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야, <laughs> 다시 와야 돼. 갔다가 다시 와야 돼. <laughs> 이게 영상권 유지하는 날이 거의 없었거든요. 굉장히 많이 추워졌었잖아요. 영하 막 십 도, 막 십오 도 막 떨어졌었잖아요. 근데 지금 밤인데도 지금 영상 일 도, 이 도 왔다리 갔다리 그래요. 이런 날에는 무조건 낙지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어 깜짝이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안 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몸은 가기 싫은데 머리는 가자 그래. 잠깐만 낙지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자. 낙지가 있을 것 같다. 요 생각이 자꾸 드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뭐 하는 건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냥 열심히 하는 거. <laughs> 열심히 하면 해루팡. <laughs> 낙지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낙지는 꼭 잡아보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보시면 되는데, 여기 앞에서 보시고 여기서도 이제 보고 양쪽으로 해서 보시면 돼요. 형님, 낙지 꼭 잡으세요 오늘.
깜짝이야, 나도 잡아때린 줄 알았어.
<laughs> 아니 아니야, 낙지 오늘 꼭 잡으세요. <laughs> 우와. <laughs> 오, 소라 좋은데. 오, 좋아 좋아. <laughs> 못 잡겠다. 못 잡겠어요. 씨, 흔적인데? 어, 낙지 부르시다. 구멍이 있나 한번 좀 보겠습니다. 아씨, 구멍이 안 보이네. 에이, 포기. 땅 안 팝니다. 손 시려가지고. <laughs> 일단은 지금 그래. 지금은 몸이 열날 때까지는 좀 사려야 돼. 아, 소란가? 오야, 소라 살아있다. 야, 작죠? 어, 요건 두 마리 정도 되는 거는 놓쳐줄게요. 소란가? 우와! <laughs> 좋아요, 좋아. 요런 소라면 오늘 나와도 진짜 소라 오늘 컨텐츠로 갑니다. 오, 죽이죠? 야, 여러분 끝내줍니다. 어, 이야. <laughs> 소라 좋아. 소라 같은데? 아, 작다. 자, 소라가 보입니다. 이 사이즈 어떨까? 와, 이거 가져갈 만하죠, 여러분. 야, 소라가 있어요. 간간히 나오네. 야, 나이스. 여러분, 저 이거 오늘 잡아갈 겁니다. 소라 진짜 제가 좋아해요. 여기 소라는. 내가 생각하는 대로만 나와주면 얼마나 좋겠어. <laughs> 날이 포근하니 낙지가 나와 있을 것 같아. <laughs> 근데 낙지는 안 보입니다. 결국은 다른 거 잡는다. <laughs> 내가 항상 와서 잡던 이 포인트도 추우니까 뭐 별 볼 일 없네. 야, 이 소라가 있을까요? 여러분? 여기 소라? 있을까? 죽었겠지? 야, 야, 소라 있다. 우와! 여러분, 세 마리짜리 소라 발견했습니다. 오, 나 소라, 여기 소라 좋아하거든요. 여기 소라 너무너무 맛있어. <laughs> 여기 소라. 오, 좋아요. 주의하셔야 될 게 절대 굴, 바지락, 양식 어종은 절대 건드시면 안 됩니다. 와, 이 갱이, 갱 크네. <gasps> 와, 이거 갱 사이즈가 장난 아닌데? 오, 와, 소라 있습니다. 아우, 작다. 낙지 살랑 봤거든요. 아, 깊다.
아, 이런 소라들은 많네. 이런 소라들은 많아요. 조금 조금이. 야, 낙지가 없다. 얼마 전에 와서 낙지 잡았는데 그 이후에는 아예 없네. 아니면 뭐 다 잡으셨는지 얼마 없는 낙지. <laughs> 와, 씨, 낙지인 줄 알았다. 와, 여러분, 참골뱅이, 갯우렁이라고 하죠. 야, 이렇게 있습니다. 이쁘죠? 와, 항상 느끼는 거지만 다리는 정말 이뻐. 영흥대교. 형, 이 정도 바람 안 불고 물색 괜찮으면 여기 앞으로 치고 나가도 될 것 같은데요. 그니까요. 형 가요. 내가 따라갈게요. 일주일 전이랑 이렇게 많이 차이 나요. 구멍도 안 보인다요. 양쪽 다 지금 훑어보고 있지만 낙지 없습니다. 앞으로 겨울철 그냥 지나다니세요. <laughs> 없어요, 없어요. 날 풀리는 봄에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 없네요, 없어. 야, 지금 싹 훑어봤는데 없습니다. 형, 한 시간 딱 해보고 낙지가 아예 안 보인다 그러면 바로 조객해야 돼요, 형. 영민 형님 꽃게 잡을 때 보고, 야, 두 달 넘게 못 봤다가 오늘 처음 보네. <laughs> 아, 씨, 살랑이가 있네. 살랑이 제가 봤는데 바로 들어가네. 파고 싶긴 합니다. <laughs> 파고 싶긴 해요. 야, 아직 구멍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기도 지금 낙지 구멍. 이거 낙지 구멍이, 낙지 구멍. 야, 그래도 추워도 살랑이가 있긴 있어요. 낙지 한 마리 딱 튀어나와주면 그건 진짜 어복이다. 내게도 어복이, 어복이 있었다면. 돌도 한번 들춰보고. 자, 와, 씨. 오씨. 낙지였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씨. 지금 물이 그렇게 차갑지가 않아서 낙지가 있을 것 같아. 제가 원래 물골까지 건너진 않아요. 무조건 앞에서 다 처리를 다 합니다. <laughs> 앞에서 항상 잡았기 때문에 항상 앞에서만 촬영하고 갔는데 오늘 물골 넘어왔거든요. 야, 없다 없어. 겨울철 바다 체험 힘드네요. 자, 없을 때에는 또 다른 포인트로 또 이동을 합니다. 조개가 왜 이렇게 커? 뭔 조개인데 이렇게 커? 바지락인가? 바지락 같기도 하고. 아, 소란가? 아, 패각이 많더라고. 와, <laughs> 가져갈 만한 소라 또 나오네. 오, 맛있는 사이즈 소라. 좋아요. 잡았어요? <laughs> 나 쭈꾸미 봐봐요.
한겨울에 쭈꾸미가 웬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쭈꾸미 잡았어요?
아니, 물 안에서 얘가 날아가더라고.
날라갔어?
날아가길래 잡았어.
<laughs> 아니, 쭈꾸미 사이즈 큰데. 오, <laughs> 낙지만 한데요, 누나?
낚시인 줄 알고.
<laughs> 아, 누나 축하해요. 아, 근데 얘 눈이 진짜 무섭긴 무서워.
낚시인 줄 알고. 금태 들렸잖아.
어, 저기 뭐지? 문어 눈이랑 쭈꾸미 눈이 무섭더라, 나는.
비슷하지? 좀 애들이 초점이 없지.
<laughs> 조개 캐러 가시죠, 누나. 이렇게 추운 날 바다 나가서 쭈꾸미 한 마리 잡는 저희 누님. <laughs> 여기 앞이 여러분 이 차 물골이에요. 그리고 요 앞쪽 라인 여기 있죠? 여기서도 살조개가 나옵니다. 여러분 파보시면 나와요.
살조개가 맛있긴 해.
하나 살조개 하나 캤다. <laughs> 하나 나왔다. <laughs> 이 사이즈 괜찮은데 살조개? 자, 저는 살조개 캘랍니다.
응?
살조개를 캡니다, 저는. 아니, 바지락인데 온통
엄청 바지락인데?
겁나 많네, 바지락. 바지락 많으면 살조개가 또 없어. 누나, 뭐 어떻게 뭘 발견하셨어요?
낙지, 낙지, 낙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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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낙지!
오야! <laughs> 어? 이거 어떻게 왔대, 누나?
돌 밑에.
돌 드셨어요?
어.
<laughs> 와, 오늘 누나 최고다. 넘버원. <laughs> 아니, 보기 힘든 낙지를 어떻게 봤대? 낙지 있다는 소리잖아.
다리가 요만큼이 돌 옆에 삐져나왔어, 요만큼.
어. 와, 대박. <laughs> 형님! 아, 누나 또 낙지 한 수 하셨다. 야. <laughs> 대박, 대박.
이 옆에 요만큼 삐져나와 있네.
<laughs> 누나 쭈꾸미에 낚시에 아주 최고다.
아사.
오늘 영상 날릴까 생각했는데 누나 때문에 또 영상 없어서 올려야 되겠다. <laughs>
얘 뚫렸잖아.
구멍 뚫렸어요, 형님?
어, 저기.
어, 개조개네, 형님.
그지?
오.
뚫렸지?
예.
계속 어.
그냥 그대로 아래 들어가 있을 거예요, 아마.
이거 대박이다.
또 있네.
야, 역시.
이야. <laughs> 아유, 형님 개조개 구멍 발견하셨는데, 형님 노고 안 쓸었는데. <laughs> 아이고, 야, 형님이랑 누님께서 저 영상 하나 살려줍니다. <laughs> 개조개, 개조개. 자, 형님, 어. 아니, 살조개 사이즈가 이게 왜 이렇게 큰 거야, 이거? 이거 미쳤는데? 됐다 큰데, 이거? <laughs> 야, 크죠? 와. 살조개 또 튀어나왔어. <laughs> 이거 은근히 재밌네, 이거. 하나씩 하나씩 잡는 거, 이거. <laughs> 어? 뭔가 물을 팍 쌌어.
어, 물상이 좋기다.
근데 구멍인가, 이게? 모르겠다. 어, 물을 팍 쌌어, 나한테? 개조개일 수도 있겠는데?
진짜?
아이, 살조개네.
야, 칼 조금 나온다.
살조개 먹어봤는겨? <laughs> 혹시 몰라서 더 깊게 파야 되겠어. 개조개일 수도 있다고. 개조개가 아닌가 봐. 뭔가 물을 팍 쌌어? 요거 파면 살조개 나오는겨? 나왔구려. <laughs> 나왔어, 나왔어. 살조개 나왔어. 에이, 뭐 팠다 하면 다 바지락이야. 예. 야, 이거 뭐, 씨, 살조개인지 바지락인지 감을 모르겠는데, 이거. 겨울철에 살조개만큼 맛있는 조개는 없지. <laughs> 살조개 잡아서 먹어보는겨. 이야, 살조개 <laughs> 간간히 나와요. 와, 오, 이거 사이즈 괜찮은데, 이거? 오, 여러분 사이즈 괜찮아요? 우와, 또 튀어나왔다, 큰 거. 우와, 크다, 커. 와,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여기 두 개 나왔다, 두 개 나왔다. 와, 오, 세 개. 와, 이거 겁나 크다. 됐다 큰데, 이거. 와, 사이즈 괜찮다. 야, 여러분, 요런 거 먹어봤는겨? <laughs> 어, 뭐야, 뭐야, 오, 뭐야, 한 자리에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어찌 된겨? 어, 또 있어, 또 있어.
야, 나왔다, 나왔어. 오, 씨, 막 튀어나와, 막 튀어나와. 오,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아, 이야, 일단은 이렇게 잘 나와줬죠? 야, 이게 살조개인규. 야, 여러분 살조개 보십시오. 와. 어. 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오, 야, 이거, 이거 됐다 큰데, 이거? 야, 이거 봐요, 이거. 엄청 큰겨, 이거. 와, 대박이다. 야, 야, 요 두 개. 옳지, 나왔어. 지금 옛날 작년처럼 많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간간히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열정과 열심히만 하시면 나는 잡을 수 있어요. 자, 자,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제 저 물골 건너 넘어가셔가지고 하시죠. 안전하게. 오, 아니 살조개, 오, 야, 씨. 야, 두 개 <laughs> 큰 거다. 오, 오, 좋아, 좋아. 이게 살조개 쉽게 잡으시려면 발로 땅을 두드린 다음에 얘네들이 물을 살짝 뿜거든요. 그걸로 보고 잡으시면 돼요. 그냥 무작정 파셔도 되고, 안 나올 때는 이렇게 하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옳지, 계속 나와, 계속 나와. 어, 그래도 그 주변을 파니까 계속 나오긴 하네요. 간조 시간 됐기 때문에 물골 건너서 물골 없는 곳에서 안전하게 보도록 할게요. 한겨울 이 바다에 나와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열정. 야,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laughs> 와, 이 갱 봐라, 갱. 갱이 엄청 많죠. 와, 아니 갱이요, 갱. 와, 갱이 엄청 많아. 야, 이, 이게 갱이라고 이게? 와, 엄청 크다. 와, 오, 와, 다 갱이야. 세상에, 와, 장난 아니다. 와, 아이씨, 뭔 조개가 이렇게 크지? 개조개인가? 살아있어, 살아있는데 개조개 같아. 크네요. 어, 놔줄게요. 어이씨. 낙지부름, 낙지부름. 이 구멍만 찾으면 잡을 수 있습니다. 구멍 어딨어? 이렇게 좋은 부두 발견하고도 못 잡아.
와, 여러분 이게 갯굴이라는 거죠? 야, 겁나 크네 갯굴. 와, 씨, 끝내주는데? <laughs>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봐서 놔두고 갈게요. 야, 항상 오면 낙지 좀 잡고 그랬는데, 야, 진짜 지금은 낙지 잡으면 어복이다, 어복 진짜. 와, 갱은 많아, 갱. 우와, 갱 봐요, 갱. 이거 한번 싹 쓸어 담으면 만통인데? 와, 대박 많다 이거. 와, 씨, 미안하다. 일단 이곳은 낙지가 이제 거의 없네요. 오늘 같이 만나서 함께한 누나, 누나만 온 낙지 잡고 나는 아예 안 보이네. 와. 바다 체험 하시다가 이렇게 배 소리가 들려요. 우웅 하는. 들리실까요? 우웅 거리잖아요. 이게 간조 시간 다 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바로 퇴수하시면 됩니다. 좀 더 하고 싶으시면 물골을 건너와서 안전하게 하시면 돼요. 물골에 갇히면 진짜 큰일 납니다. 소란가? 아, 죽었겠지? 죽었, 어야, 살아, 어야, 소라 살아있네. <laughs> 오, 사이즈 괜찮은데? 소라, 소라. <laughs> 어, 죽은 줄 알았어. 딱 보면 죽은 것 같잖아요. 그죠? 야, 소라도 나오는겨? <laughs>
그냥 누워 있었어, 이런데 그냥 깔끔하게.
어, 큰데?
되게 커.
어, 누나 낙지 잡았잖아. 야, 어, 야, 이거 문낙이다.
그냥 누워 있었어, 이런데.
아니, 아니, 너무 크잖아.
그냥 이렇게 누워 있었어.
와, 대박. <laughs> 얘 지금 추우니까 허해진 거 봐라. 와, 진짜 큰데요?
그치? 나 깜짝 놀랐어.
<laughs> 야, 와, 이거 봐.
그냥 이렇게 있었어.
이 쪼꼬리 하고 있는 거 봐. 엄청 크다, 이거. 다리 봐봐, 누나.
<laughs>
와, 이렇게 하고 있었다고.
어, 그냥 이렇게 있었어.
와.
요렇게 낮은 물에. 여기.
<laughs> 대박, 대박. 야, 그래도 이제 추운데 나올 놈들은 나와요. 야, 이거 뭐 낙지도 다 <laughs> 잡는겨. <laughs> 어, 최고다, 진짜.
그지? 이게 뭐야?
어? 이 개조개잖아요.
어? 그래?
음, 개조개인데 이거 너무 작아요.
박혀 있어.
밖에 있어요? 어.
어, 버려.
아니, 소라 있네?
소라가 있어? 넌 소라 잘 본다, 오늘.
아이, 꽝이다, 씨. <laughs> 꽝, 꽝. 어, 여기 있다. 봐. 여기 있다. 있다. 아이, 꽝이다. 아이씨, 장난하나? <laughs> 여기가 지금 일 차 물골. 에, 저 위가 이 차 물골. 이 차 물골 지났다고 해서 안전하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일 차 물골까지 다 지나가셔야지 안전한 거예요. 이 차 물골 지나와서 모래톱에서 또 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큰일 납니다.
야, 누나가, 누나가 낙지 두 마리를 잡았네. 그리고 삼 점 일 낙지 있죠. <laughs> 세 마리 합친 거. 아니다, 네 마리는 되겠구나. 낙지 작은 거 네 마리 합친 낙지 있거든요. 그만한 사이즈의 문낙지를 또 잡으셨네. 야, 거기에 쭈꾸미까지 잡으셨네. 오늘 누나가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오늘 누나가 고수다. <laughs> 오늘 살조개는 많이 못 봤어요. 이것저것 뭐 돌아다니다 보니까 시간이 좀 애매해서 살조개는 많이 못 보고 바로 물골 건너왔는데 다음에 또 한번 도전해보고, 오늘은 여기 형님 누님 보려고 간만에 시간에서 이렇게 왔습니다. 거의 한 두 달 만에 보는 것 같아요. 형님 오늘 개털털. 오늘 누나가 <laughs> 선방했어. <laughs> 대박.
이야, 뭐냐?
얘 지금 추워가지고 희마리가 없는데 겁나 크다니까요. 야, 봐봐요. 야, <laughs>
이거 딱, 딱 누워있더라.
그냥 있었어. 요만, 물 요만한데.
쩍벌이 쩍벌이. 형, 이거 촉수잖아. 이 바지락 촉수일까요? 바지락이겠지? 나왔나? 어. 아, 바지락이었네.
아니야.
바지락이 어떻게 흔적을 이렇게 남기냐? 꼭 소라 흔적처럼. <laughs> 어, 형 호미 좋다 그거. 근데 오늘 느낀 건데 물이 안 차. 그죠? 물이 안 차서 낙지가 내가 봤을 때는 다음 물 때까지 낙지가 나오긴 할 것 같아.
그지?
저거 갯벌에 구멍 낙지 한번 마지막으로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아 나는. 형 어디요? 형 낙지 구멍이네. 파요.
그지?
예. 잘 따라가 봐봐요 형.
막혔는데?
예.
어? 안 막혔어.
막혔어요? 포기, 빠른 포기. 이야, 요 정도면은 뭐 나름 잘했네. <laughs> 야, 이 정도면 배불리 먹을 수 있는겨? <laughs> 야, 살조개, 게조개, 소라에, 낙지에, 쭈꾸미에, 종하수산시장인겨. <laughs> 사투리를 모르니까. 이거 어디 사투리야? 충청도 사투리예요, 그거?
어.
<laughs> 아, 예.
소녀시대?
끝내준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난 찌질이에요. <laughs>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재밌다.
우리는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형님 폼 안 올라온다 오늘. <laughs> 나도 오늘 폼 안 올라왔어. <laughs> 오늘 누나가 폼 제대로 올렸어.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나가요.
예, 나가요.
가요.
네, 알겠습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중간에 하는 말 하나도 안 들리고 나오라는 말만 들려.
나오. <laughs> 오늘 야식은 피자. <laughs> 바다에서 잡은 거 먹어야 되는데 오늘 또 저희 딸이 피자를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피자를 시켰습니다. 반반. 요게 페페로니 피자? 요거는 이제 불고기 피자. 우리 딸은 어떤 피자 좋아해?
불고기.
불고기 한번 먹어볼까? 맛있겠다.
음, 맛있다.
<laughs> 아빠도 한번 먹어볼게.
음.
자, 여러분 같이 한번 피자 한번 드셔보시죠. 잘 먹겠습니다. 음, 어, 맛있다. 음, 아, 너무 맛있어요. 어, 이게 소호롱 피자. 소호롱 피자라는 건데 개인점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진짜 맛있네요. 와. 자, 여러분 다음에는 제가 직접 잡은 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